에헴, 나 때는 말이야. 이천구 년 시작해보겠습니다. 제목이 빵 셔틀의 일 인칭 시점. 와, 개무섭다 진짜. 와, 개무섭다. 그때 진짜 너무 무서운 시대였어. 이분들 다 뭐하고 계실까요? 프라이드인가 본데? 이 년 후 본인의 모습을 상상한다면 지금 스물세 살이니까 이 년 후면 스물다섯이 되겠네. <laughs> 뭐 진짜 맞는 말 하는데? <laughs> 인터뷰 왜 하러 온 거야? <laughs> 혹시 또 모르지. 호적신고 잘못돼가지고 스물여섯이었는지도 모르지. 아! 엄청난 만화 나왔네. 점점점. 도박 현장인 것 같아요. 좋아. 솔직하게 이야기 해주었으니 목숨만은 살려주지. 저희는 어떻게 될까요? 죽을 것이다. 어? 살려준다 그랬잖아 방금. <laughs> 돈 내놔 새끼야. 드리겠습니다. 필요 없어. <laughs> 뭐지? 준다 그랬는데 방금. 아까 전에 날 보고 돼지라고 했었지? 난 그 말이 좋아. <laughs> 사실이 그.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날 돼지라고 놀린 건 참을 수 없다. 뭔 소리. 여기까지 그리고 한 몇 달 있다 그린 건가? 이 만화는 지금도 계속 회자가 되고 있죠. 이걸 그리신 분도 아마 십 년 전에도 거기서 거기야. 약간의 유행만 바뀌는 거지. 예. 시내버스만 타고 부산에서 서울까지 하루 만에 올라온 게 자랑. 어, 강남역까지 왔네요. 부산 노포동에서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출발 해가지고 서울 오니까 <laughs> 밤 열한 시 십육 분 도착. 총 열일곱 시간 사십육 분. 차비만 삼만 사천육백팔십 원. 그래도 좀 싸게 왔네. 부산에서 서울까지 하루 만에 시내버스만으로 완주. 와. 국회의원님들 후방주의 사진인 것 같아요. 예. 다 지금, 지금 코난한테 다 당한 거지 지금. 코난한테. 아니면은 뭐 밤새서 뭘 하셨나? 자, 다음 이효리. 역시 바쁘셔 다들. 아, 이거 다 몰려서 저걸 또 모여서 보는 게 좀 그렇다. 완전 고등학생 중학생 아니야 저거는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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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포즈 뭐죠? 이 사진을 보고? 어허.
이렇게 해가지고 뭐 스포츠 기사도 보시고, 아, 어, 이거는, 어, 저거는 좀 그렇지 않나? 와, 회사에 출근한 거잖아요? 근데 솔직히 출근해서 저렇게 할 수 있으면은 완전 개꿀 아니야? 와, 완전 날로 먹었네 옛날에. 지금은 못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불과 십 년 전이었다는 거. 아, 급 키 크고 싶은 사진들. 지금 아데바요로랑 아르샤빈? 아르샤빈이네. 아르샤. <laughs> 이거는 아데바요로가 너무 커서 그래. <laughs> 이거 협상한 거 아닌가? 이거 제가 딱 봐도 초등학생들인데? 심지어 더 큰데? 현장학습 같이 나온 거 같은데 지금? 와. <laughs> 아, 귀엽네 아르샤빈. 다 모델들이시겠지. 근데 아르샤빈 옛날에 진짜 축구 잘했는데 뭐 러시아 그냥 뭐 아르샤빈이 다 먹여 살렸잖아. <laughs> O형 여장 사귀지 마세요. 에이비형 여장 사귀지 마세요. B형 여장 사귀지 마세요. A형 여장 사귀지 마세요. 누 그러면 야씨 잔인한 거 아니냐? 어차피 못 사귀는데 이렇게 또 다 잘라내면 어떡해. 못 사귄다고 이런 거 안 해도. 자, <laughs> 그 다음에 십 대 꿈을 위해 공부에 미쳐라. 이십 대 공부에 미쳐라. 삼십 대 다시 공부할, 공부에 <laughs> 미쳐라. 사십 대 다시, 아, 공부 다시 시작하라. 그, 그 다음 공부하다 죽어라. <laughs> 진짜 미친놈들이다 진짜. 아, 진짜 이게 자기계발서 뭐 이런 것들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계속 똑같은 패턴인 것 같아. 지금도 약간 이런 책도 많잖아요. 뭐 여행에 미쳐라, 뭐 유튜브에 미쳐라, 공부는 빠지지 않고 다 미쳐 뭐 이런 거잖아. 그래서 이런 책 한 권 읽었으면은, 아, 지금 한 권도 그렇고, 아니 내가 내 인생 사는 건데 뭐 남 무슨 뭐 정답 알려주는 것도 아닌데, 자기계발서 읽을 시간에 차라리 내가 음악을 하고 싶으면은 음악에 관한 책을 읽는 게 낫지. 요런 게 또 유행했었지. 뭐 성큰 <laughs> 서코 같은 서코 아시죠? 두 명이야 한 명이야? <laughs> 솔직히 얘기해. 아, 한 명이야 씨. 아, 두 명인 줄 알았잖아. 아, 대단, 대단해. 아, 약간 들어왔다 나왔다 해야 되지 않나?
코스플레이 성큰을 할 생각을 하냐고. 아, 여러분 근데 이때 진짜 막 엄청 멋있네요, 지금 보니까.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천구 년 자료들은 여기까지가 끝이고요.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이거 옛날 거 둘러보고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 그립네요. 그때 십 년 전에 뭘 하고 있었는지. 예. 오늘 저랑 같이 놀아주셔서 고맙습니다.